돈 쓸 땐 왕소금, 방귀 낄 땐 왕부자. 짠돌이 인생 수십 년 대머리 왕소금의 유일한 사치는 바로 항문에서 뿜어져 나오는 방귀. 남들에겐 고약한 냄새일 뿐이지만 그에게는 한 푼 안 드는 공짜 즐거움. 하지만 그 헤픈 방귀가 불러올 대재앙을 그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하루는 방귀로 시작해 방귀로 끝나는 그야말로 인간 말종 방귀쟁이였으니 와이프에게는 그야말로 지옥의 나날이었다. 어느 순간 왕소금의 엉덩이가 들썩이기만 해도 아내는 우액하는 헛구역질을 하는 일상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어느 날 아내의 친정아버지가 오랜만에 방문하여 우연히 흘린 방귀 소리가 불러올 대재앙의 서막이 올랐으니 방귀 소리만 들리면 자동으로 터져나오는 아내의 헛구역질. 이것이 말로만 듣던 파블로프의 조건반사인가. 거룩해야 할 부녀지간의 만남은 그렇게 우액 소리와 함께 대재앙으로 변했다.
아, 통제라. 이는 파블로프가 주는 큰 교훈이었으니 헤픈 방귀가 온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었구나.